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주님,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 위에 앉으신 주님, 빛으로 나타나 주십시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떨쳐 주십시오. 우리를 도우러 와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주 만군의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주님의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눈물을 물리도록 마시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이웃에게 시비거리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이집트에서 포도나무 한 그루를 뽑아 오셔서 뭇 나라를 몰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땅을 가꾸시고 그 나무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더니 그 나무가 온 땅을 채웠습니다. 산들이 그 포도나무 그늘에 덮이고 울창한 백향목도 그 가지로 뒤덮였습니다. 그 가지는 지중해까지 뻗고 새순은 유프라테스 강에까지 뻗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그 울타리를 부수시고 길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열매를 따먹게 하십니까? 멧돼지들이 숲에서 나와서 마구 먹고 들짐승들이 그것을 먹어 치우게 하십니까? 만군의 하나님, 우리에게 돌아오십시오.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이 줄기와 주님께서 몸소 굳세게 키우신 햇가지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포도나무는 불타고 꺾이고 있습니다. 주님의 분노로 그들은 멸망해 갑니다. 주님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 주님께서 몸소 굳게 잡아주신 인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리하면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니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아멘.
네, 시편 팔십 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어제도 잠깐 묵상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양떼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목자이심을 다시 한번 시편의 기자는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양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를 따라야 하고 목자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목자는 그 양떼를 하나하나 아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들을 위험에서 건져 주시는 참된 보호자이십니다. 그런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양은 목자의 돌봄 아래 거하고 그 목자는 그 양을 돌아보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고 신앙생활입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힘듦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극복하고 또 하나님의 더 깊은 뜻 가운데 그 뜻을 헤아리고 알아갔던 한 인물은 구약성경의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태어남과 인생의 과정은 굉장한 슬픔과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지만 형들의 미움을 받았고, 그가 태어나고 얼마 뒤에 막내 동생이 태어날 때에 동생은 살았지만 어머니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머니의 부재 속에서 동생과 함께 이복 형들의 어떤 어려움을 좀 겪으면서 자랐죠. 결국 그는 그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를 참된 목자가 되셔서 그를 선하게 인도하셨습니다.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 노예의 생활, 그 중에 모함을 당하여 감옥에 갇히는 그 옥중에서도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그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리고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이 나옵니다. 이 절 말씀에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떨쳐 주십시오. 이 요셉의 아들들 그리고 동생 베냐민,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구해내셔서 그 지파들이 북이스라엘을 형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갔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을 차츰차츰 떠나가게 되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심판과 재앙을 보내십니다. 관계의 깨어짐이 인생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좌절과 실망 가운데 있는 상황과 현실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상황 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상황을 초래하게 만든 하나님과의 관계의 멀어짐, 하나님을 떠나감, 하나님을 등진 나의 영적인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시편의 기자는 세 번 반복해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그들의 실수와 실패로 인하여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라고 동일한 문구를 세 번 반복합니다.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얼굴빛 앞에 그대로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 많은 인간이 드러난다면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비춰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그 얼굴의 빛이 너무나 선명하고 밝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과 어둠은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끗하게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본성이 어두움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빛을 피해서, 하나님의 얼굴 빛을 피해서 어두움, 즉 세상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본성에 이끌리면 우리는 마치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서 자기의 길로 달아난 것처럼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관계의 깨어짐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가는 인생의 실패 이유입니다. 양이 목자를 떠나면 떠날수록 우리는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포도나무를 한 그루 뽑아서 하나님의 약속한 땅에 심은 존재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포도나무라고 비유합니다. 그 포도나무가 울창하게 자라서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를 지나가는 사람들 혹은 멧돼지들이나 들짐승들이 마구 먹고 그것을 파헤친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열국과 열강을 통해서 괴로움과 어려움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심으신 이 포도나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가? 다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이 포도나무를 지켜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십시오라고 이 세 번 반복하는 문구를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세 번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첫 번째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칠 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더 강렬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문에 의하면 그 삼 절에서는 엘로힘이라고만 부르죠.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칠 절에서는 엘로힘 체바오트라면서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에서는 예흐아 엘로힘 체바오트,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라면서 더 강렬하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우리 인생의 축복이라는 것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정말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눈물의 빵을 먹고 눈물을 물리도록 마시고 있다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멧돼지들이, 들짐승들이 나와서 모든 열매를 다 따먹어버리고 그 포도밭을 완전히 폐허로 만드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그는 하나님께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목자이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과 가까이 있습니까? 그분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그분이 제공하시는 꼴과 물을 공급받고 있습니까? 포도나무로서 그분과 꼭 붙어 있어서 그분이 공급하시는 은혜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습니까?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의 길로 잠시 떠나서 목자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곳에서 방황하고 계십니까? 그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했지만 지금 내 열매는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긴 상태에서 나는 갈 길을 잃어버린 상황 가운데 실망하거나 좌절하고 절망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능하신 능력이 필요하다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아니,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길을 잃어버리고 상처 가운데 있는 그 양을 찾아서 그의 어깨에 메고 그의 품에 안고 우리를 쉴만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잃어버린 가지만 앙상이 남은 포도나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실 때에 잎이 무성해지고 잃어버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우리를 돌아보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포도나무의 비유, 신약에서도 예수님 말씀하시죠. 저와 여러분들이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는 가지이므로 떠나서는 말라 비틀어져서 불에 던질 뿐이다. 결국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고 주님의 얼굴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주님의 빛을 비춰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만 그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주님의 오른손으로 주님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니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이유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적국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태. 그러나 그 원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버린 상태. 하나님을 떠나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그 상태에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힘이 없는 상태, 절망적이고 무기력한 상태, 좌절되는 상태, 아, 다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은 상태. 그 상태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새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고백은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오늘 하루 종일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 민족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을 떠났던 내 모습을 봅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겠습니다. 그렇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새 힘을 공급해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피곤해졌고 또 힘들어지고 어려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느 누구 하나 아, 목사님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속내는 어, 드러내지 않지만 괜찮은 것처럼 보이고 괜찮아지려고 노력하지만 진짜 우리의 마음과 상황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낮고 낮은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자리에서, 힘을 잃어버린 그 자리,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셔서 일어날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으십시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내 스스로 내려고 힘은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힘이 없습니다. 힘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용기도 잃어버리고 다시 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들어서 일으키시고 끌고 가시고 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더 나아가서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을 이끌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새 힘을 공급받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자연스럽게 나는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인도함을 받는 양입니다. 그러나 그 인도함을 받고 음성을 들어야 할 양이지만 제 길로, 각자 제 길로 가는 그 이스라엘 모습이 저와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고 상처받고 피곤하고 힘들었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만지심으로, 하나님께서 품어주심으로 회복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떠나서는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말라 비틀어져서 결국 불에 던질 따름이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건 아닌지, 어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단절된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께 가까이, 다시 주님께 가까이 붙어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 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지쳐있는 주의 종들에게, 지금 아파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지금 힘들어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다시 시작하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나는 얼굴이 내 앞길을 비춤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힘겨운 발걸음이지만 주님과 동행함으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걸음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